예수님의 오심은 사랑이다. 오늘 본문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모습은 사랑이며 독생자를 보내신 이유도 사랑 때문이다. 그 사랑을 입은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 성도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요한은 말해주고 있다. 1. 하나님을 아는 것이 가장 기본이다. 요한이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사람은 사랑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사랑할 수밖에 없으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사랑할 수 없다고 말한다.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사랑을 하게 되는 가장 첫 단계인 것이다. 성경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대해 기록한 책이다. 성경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공의의 면과 사랑의 면에서 성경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실 것이다. 하지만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존재에 대해 다 이해할 수는 없다. 이것은 믿음이 필요한 영역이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이해뿐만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믿음이 필요하다. 요한일서는 사랑을 강조하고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대해서도 강조하는 책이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은 사랑할 수밖에 없고 승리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다. 2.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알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을 인간들에게 나타내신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가? 우리를 살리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고 요한은 말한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편에서가 아닌 철저히 하나님 편에서 온 일방적인 사랑이라고 말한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화목제로 오셨다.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를 다시 이어줄 통로로 오신 것이다. 죄인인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가 되셨기에 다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지만 그 사랑을 깨닫게 된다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 3. 하나님의 사랑은 밖으로 나타나야 한다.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해 말하면서 공동체의 사랑을 강조한다. 사랑은 간직하는 것이 아니다. 사랑은 행동이다. 드러나는 사랑으로 복음은 완성될 수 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임을 알 것이라고 말이다. 요한은 그것을 강조하고 있다. 결국 사랑은 복음 전파로 이어지게 된다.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사랑을 주변에 나타내는 것이 복음이다. 성탄절을 준비하면서 예수님을 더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자.
그대는 은혜 입은 사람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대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복음 전파에 힘쓰겠습니다.